양도사 TV. 네, 오늘 111Q 역시 이 공식 복장과 함께 111Q 3회 오늘은 호칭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11Q는 성경 묵상, 찬양 묵상, 삶의 묵상, 피조물 묵상, 육아 묵상 이렇게 총 5가지로 나눠서 묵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삶의 묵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몇몇 청년들에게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가 전도사님이라고 불러도 돼요? <laughs> 라는 질문이었는데, 네, 그거에 대한 답은 된다! 입니다. 네, 제가 교회에서 나온 것 뿐이지 사역을 중단한 것도 아니고 사역을 내려놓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된다라는 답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계속해서 노네임 선교 사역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목사 안수를 받는 트랙도 준비하고 있고 계속해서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네, 그런 이야기들을 몇 차례 들으면서 문득 이제 호칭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고 묵상을 해보게 됐는데, 내가 전도사라는 호칭으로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내가 전도사라는 호칭을 들으면서 살아가는 것은 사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전도사라는 호칭을 듣고 안 듣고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제가 전도사라는 자리에 있는 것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전도사라는 자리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묵상을 하게 됐는데요. 지금은 전도사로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또 나중에 목사 안수를 받았을 때는 목사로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그럼 지금 전도사로서 나중에 목사로서 목사답게 살아간다는 건 무엇일까를 생각했을 때 간단하게 세 가지가 딱 바로 느껴지더라고요. 가장 낮은 자리에서 헌신하는 것, 가장 낮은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 그리고 가장 낮은 자리에서 예수님의 양들을 섬기는 것. 이 호칭이라는 묵상을 하면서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결단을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답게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사와 달란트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사역으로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죠. 또 그뿐만이 아니라 사회적 역할에도 여러분들이 잘 감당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에 걸맞는 삶입니다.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호칭에 걸맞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여러분들 삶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렇게 111Q 호칭이라는 걸 가지고 묵상을 한 삶의 묵상을 나눴는데요. 여러분들도 각자 여러분들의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그 호칭, 내가 정말 그 호칭에 걸맞게 살고 있는지 묵상해 보시고 각자의 결단을 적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111Q 3회 호칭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